뭐 하세요?
어, 안녕?
시험 보더니 멘탈 나간 것 같다?
아, 이럴 거면 좀만 더 공부할 걸 그랬어.
아쉽긴 해.
아니, 이번에 헷갈리는 거 개 많았거든.
응.
근데 평균이더라.
평균이면 잘 본 거 아니야? 난, 아, 진짜 뭐지?
그치.
근데 난 기말 때 복구할게.
나도 기말 때 복구 쳐야 돼.
기말 때 조금만 자면 A 플러스까지 가.
너가 가능할까?
나니까.
안녕하세요.
어?
어, 안녕.
준혜효. 아이.
어, 효린이 분위기가 밝은데.
아, 그래요? 시험이
시험 잘 봤어?
어.
어.
그럭저럭. 아, 그래도 시험 끝나니까 좋다.
아, 이제 맘 편히 놀 수 있겠네.
근데 시험 기간에만 하고 싶은 거 엄청 많고 막상 끝나면 그냥 자고 싶은 거 알지?
맞아. 아, 그리고 시험 끝나면 제대로 놀고 싶은데 막상 놀면 그런 느낌이 아닌 것 같아.
그니까. 너 이제 뭐 하게?
나? 이제 집 가서 자야지.
음.
넌?
나? 완전 제대로 놀아야지. <laughs> 잘 가라.
바이.
아, 배고파.
어, 배 먹자.
야, 근데 너 요즘 효린이 자꾸 피하지?
아닌데?
아닌데? 아까 인사할 때도 자꾸 좀 피하던데.
아니, 그건 그냥 부끄러워서 그렇지.
좀 적극적으로 들이대.
아, 알겠어.
아, 효린이 헷갈려한다.
아, 몰라. 아,
뭔데?
아니야.
왜? 아, 왜?
아니야. 아, 아니라고.